김혜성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랙에 클립을 배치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활성화, 비활성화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도 조금 지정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잠금장치 이용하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트랙이 지금 저희가 3개가 있는데요. 기본값은 3개가 아니죠. 보통 2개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빈 트랙을 제가 우클릭해서 지우도록 하고요. 여러분 처음 열었을 때 트랙이 2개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미지를 하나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기능 단추에서 여러분들이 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또는 그냥 가져가는 방법도 있었죠. 트랙을 제가 선택을 했을 때 보세요. 제가 트랙을 선택을 하지 않았을 때는 얘가 활성화가 안 되고요. 트랙이 선택되었을 때는 얘가 활성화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선택하고 자, 클릭해서 이렇게 직접 저희가 이미지 넣는 방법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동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동영상을 선택했을 때 지금 트랙은 저희가 1번에 가 있어요. 커서가. 그리고 마커는 앞쪽에 있어요. 이럴 때 제가 여기 삽입을 딱 누르면 덮어쓰겠습니까? 삽입하겠습니까? 이동하겠습니까? 마커의 위치가 이쪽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쪽으로 동영상을 넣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2번 트랙을 딱 선택했을 때 그럴 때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때요? 2번 트랙으로 가면서 이렇게 세 번째 트랙이 자동으로 생기는 게 보이시죠? 이거는 처음부터 있었던 게 아니고 2번 트랙에 저희가 채워졌을 때 3번 트랙은 이렇게 생긴다라는 거, 자동으로 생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럴 때 제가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플레이 버튼을 한번 누르면 어때요? 이미지는 보이지 않고 바로 동영상만 보이는 게 보이시죠? 1번 트랙이 아래쪽에 있고요. 2번 트랙이 그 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가 덮어서 따를까요? 위쪽에 보이지 않는, 우리가 뭐 효과를 준다든가 그런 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는 동영상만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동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트랙에서. 자, 그래서 동영상을 선택을 하고요. 제가 왼쪽 마우스를 누르면서 이렇게 이동을 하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라인이 1번 트랙에서 끝날 때쯤에서 시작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라인이 파랗게 생겼을 거예요. 그럴 때 손을 딱 놓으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마커 부분을 앞쪽에 갖다 놓고요. 제가 이렇게 플레이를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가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동영상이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어때요? 이 이미지하고 <laughs> 우리가 뭐 다른 뭐 전환 효과라든가 그런 효과를 하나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길어 보이죠? 그래서 이 이미지의 길이를 줄이고 싶다면, 자, 우리 이미지를 클릭하고 났더니 위에 기능 단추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죠? 그 중에 길이라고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길이를 클릭하면 기본값이 5초로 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요. 좀 짧게 한번 볼까요? 자, 여기를 클릭해서 2초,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줄어들면서 아래쪽에 있는 동영상이 자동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이럴 때 제가 플레이를 딱 누르면요. 2초 동안 보여주고요. 바로 동영상이 보여집니다.
자, 정지화면 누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있는 이미지랑 저희가 두 번째 있는 동영상을 저희가 배치를 했는데 얘가 자꾸 움직이다 보면요, 가끔 이렇게 막 자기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여러분들은요, 자, 볼게요. 왼쪽에 비디오하고 소리가 있는 이 1번 트랙이 있는 오른쪽에 보면요, 이렇게 자물쇠 모양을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뭐예요? 이 트랙을 잠그겠다, 해제하겠다랍니다. 그래서 한 번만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열쇠 모양, 자물쇠 <laughs> 모양이요. 이렇게 어때요? 노랗게 되면서 이 풍선 어때요? 안 움직입니다. 그 대신 얘는 움직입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잠그기도 할 수 있고요. 해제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딱 눌러보면 잠겼다가 풀렸다가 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봤던 부분인 거고요. 자, 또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움직여보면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제가 할 거는요. 그 바로 앞에 보면 이렇게 체크로 돼서 이 트랙을 활성화시키고 비활성화시키는 부분이 있어요. 얘를 딱 제가 이렇게 풀어볼게요. 여러분들이 마커가 앞에 있을 때 실제 플레이를 누르면요, 안 보입니다, 이미지가. 그리고 바로 동영상으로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활성화시키겠다, 비활성화시키겠다 라고 하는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동영상을 한번 볼게요. 두 개가 있어요. 2번 트랙에 이 부분은 비디오 부분, 화면 부분이에요. 제가 지금 활성화 체크를 풀었어요. 자, 이 부분은 소리 부분입니다. 그러면 소리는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제가 플레이를 누르면요. 자, 조금 전에 이미지를 활성화 시켰고요. 소리만 나는 게 들리시나요? 그리고 화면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트랙을 이용해서 활성화시키기도 하고요. 비활성화시키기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잠그고 잠금을 해제할 수 있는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방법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렇죠. 이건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배치하는 부분도 트랙이 1번에 있으면 계속 연결해서 우리가 이게 뭐랄까요? 여러 이미지라든가 동영상이 삽입이 되는 거고요. 지금처럼 트랙과 트랙 사이에 다르게 뭐 자막도 넣으실 거고요. 소리도 다른 것도 넣으시고 하실 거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트랙을 사용해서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